공연을 시작한
패기를 보여줘.
안식의 날.
확인을 잘라내죠.
좋아해 합주.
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수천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. 내가 돕게 해줘.
부름을 받았습니다. 평온이 다가왔도다.
긴장되세요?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전 건너가겠어요. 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 수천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내가 돕게 해줘.
부름을 받았음. 평온이 다가왔도다.
조금은 솔직해져봐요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시련을 받아들이죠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보잘것없군요.
고통이여 떠나라.
긴장되세요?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 수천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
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내가 돕게 해줘.
전 건너 평온이 다가왔도다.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시련을 받아들이죠. 필사적.